자, 그림과 같이 비씨의 중점이 M이고 나머지 어, 길이들이 나와 있고, 그랬을 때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어, 이건 중선 연결 정리, 중선 정리, 어, 파푸스 정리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하더라? 각이 이등분이 아니라 여기에서 이렇게 마주보는 변의 대변의 중점과 꼭지점을 연결을 합니다. 그랬을 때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서 여기를 C라고 하고 여기 길이를 D라고 했을 때 항상 성립하는 성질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더하기 D제곱의 두 배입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중선 정리 또는 파푸스의 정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공식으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러면 이 공식만 알고 있으면 얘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그럼 A제곱하면 팔, 팔십일, 칠칠, 사십구. 그 다음에 두 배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걸 X라고 두자. 여기를 X라고 두면 X제곱, 그 다음에 제곱하면 사십. 그러면 좌변 정리하면 백삼십이 되고 이로 나눠버리면 칠십, 육십오. 그러면 x제곱이 이십오가 되니까 x는 양수, 그래서 x는 오. 그럼 여기도 오, 여기도 오. 답은 어, 십이 됩니다. 비씨의 길이는 어, 십.